지금은 화산 만들기를 하고 있습니다. 먼저 이렇게 무슨 통 같은데 산을 만들고요. 도.
무슨 산 같다고요?
남산 같습니다.
무슨 산을 만들고 싶습니까?
북한산.
<laughs> 남산을 만들었습니다. <laughs> 북한산을 만들어 볼까요?
네. 일단 베이킹소다를 네 스푼 넣습니다. 한 스푼, 두 스푼, 세 스푼, 네 스푼. 베이킹소다가 얼었네요. 네 스푼. 그리고 용암이 천천히 나오길 바라면 주방세제를 넣어주세요. 한 컵이 있어야 되겠네요.
자,
지금 빨간색 색소를 집어넣어 볼게요. 다 집어넣습니다. 이게 십구 그램입니다. 그리고 숟가락으로 이렇게 젓습니다. 빨리 화산아 나와라. 그리고 나서 식초를 넣어보겠습니다. 식초가 잘 안 빠지네요. 식초를 이제 넣습니다. 이만큼만 넣으면 됩니다. 슉슉슉.
오.
으. 폭발하는 장면입니다.
빨리 설명을 해주셔야죠.
이제 화산이 용암이 나오고 있습니다. 식초를 좀 더 부으면 많이 나오겠죠? 산이 녹고 있습니다. 으아, 피하십시오. 으아, 좀 더 식초를 넣으면 화산이 좀 더 폭발하겠다.
어떡해, 화산이 더 폭발한다.
화산 폭발 그만해도 되겠어. 그만.
좁은 곳곳에 퍼지지 않도록. 으악.
자, 이번 실험이 잘 된 것 같습니까?
네, 잘 된 것 같습니다.
자, 이 실험은 어떤 원리입니까?
식초와 베이킹소다가 만나면은 이산화탄소가 만들어지기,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폭발하는 겁니다. 좀 더 넣어볼게요.
아이, 그만. <laughs> 그만.
으아!
그만.